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씨이오들의 코치, 최고 의사결정권자들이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고 의논하는 분, 이렇게 알려져 계시는 한근태 박사님을 모시고 저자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경영계에서는 씨이오들의 멘토나 이런 분으로 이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출판업계에서는 책 쓰기 전도사, 책 읽기 전도사, 공부하도록 알-, 전파해 주시는 분, 이렇게 새신도를 유입시키시는 분.
사이비 종교 교주 정도.
<laughs> 그래서 책을, 어, 책을 읽지 않았던 분들에게 책을 읽게 해서 새로운 분으로 이렇게 성장시키거나 변신시키는 분으로 사실은 되게 유명하신 분이신데요.
예. 음, 음.
어, 출판계가 다 지금 문광부에서 상 주셔야 합니다. 이 출판계 <laughs> 지식산업에 엄청난 도움을 주시는 한근태 박사님이십니다.
<laughs> 예.
네.
예. <laughs>
<laughs> 저희가 한근태 박사님과 이렇게 많은 책을 같이 네, 냈습니다.
어휴, 정말 많이 냈네.
엄청 친한 사이이고 또 한근태 교수님께서 주변 분들에게 책 내라고 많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예, 그래서 저희가 낸 책이 저희 출판사만 해도 에스디아이의 사장님이셨던 조남성 사장님 책도 냈고, 그다음에 엘지전자 사장님이셨던 이우종 사장님 책도 냈고, 이분은 세종도서에도 선정이 되셨고요.
예. 음. 푸시, 푸시를 했죠. 예. 그래서, 예. 음, 예. 아, 맞다. 예. 그쵸. 음. 음, 이우종. 아, 예. 음, 음.
그리고 뭐 유효상 교수님 책도 사실 한근태 교수님 소개로 만나서 책을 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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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윤미정 상무님 책도 이게 지금 엘지 씨엔에스의 상무님이셨고 박사님이신 분 책도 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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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지금 조남성 부회장님 책이나 윤미정 상무님 책이나 다 십 세 이상 찍었고, 그다음에 나머지 두 권은 세종도서에 선정된 이렇게 훌륭한 책들을 많이 소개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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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뭐 손에는 안 맞네요.
아, 네.
난 사실 소개할 때 그게 제일 걸려. 괜히 소개했다가 내 얼굴 보고 소개했는데 일세로 끝나면 미안하잖아, 내가.
아, 네. 아, 아니, 근데 그 분들도 책 내시고 나서 너무 이제 책 내신 이후, 전과 이후의 인생과 삶이 달라지셔가지고 엄청 행복해하시고 좋아하시고 평생의 은인으로 생각하고 계십니다.
예. 예. 예, 글쎄. 음.
책 쓰기 하라고 해서 책 쓰셔가지고 달라지신 분들, 대표적인 분들이십니다.
예. 예. 맞아요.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음. 음, 요즘도 계속 그 책이 제 생활의 중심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책 소개하는 게 직업이니까. 어, 거기에 요새 휴넷이라는 회사까지도 같이 해서 훨씬 더 이게 책이 많-, 많아졌어요.
아,
그래서 뭐 요번 달에 봤다 한 사오십 권 읽은 것 같아. 눈이 빠질 것 같아.
헉, 그렇게 많은 책을.
아니 뭐, 서, 아니 맨날 삼성 경제, 아니 뭐지?
세리시오. 어, 예, 이렇게 봐라.
인력개발원에서도 또 부탁을 하는 거야. 세리시오 말고도 인력개발원에서도 자기네가 책을 하더라고. 그래서 인력개발원에서도 여섯, 일곱 권을 최근에 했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막 책 읽는 숫자가 너무 늘어나는 거야.
아.
그래서 어찌됐건 책 소개는 계속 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뭐 지금 유머 책처럼 책 쓰는 거 계속.
네. 음, 음.
근데 요새 휴넷 같은 회사에서도 뭐 글을 많이 요청하더라고요.
아.
에이포지 다섯 장 정도. 그래서 뭐 엠지 세대를 위한 변명 이런 거 있잖아요.
아. <laughs> 네.
뭐 소통이란 무엇인가 뭐 이런 걸로 해서 근데 사실 책은 썼지만 에이포지 다섯 장 반 정도로 쓰는 거는 안 해봤거든요.
음, 음. 네. 음.
근데 그렇게 쓰니까 뭐라나 요약에 힘이 생기더라고.
아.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글 쓰는 것도 메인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몇몇 회사죠. 몇몇 회사의 북클럽을 지금 한 회사는 이 년째, 한 회사는 일 년째 하고 있고 몇 회사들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아. 어. 어.
그래서 저는 아직 책이 제 생활의 중심인 것 같아요. 음? 책 소개하고 읽고 그 다음에 쓰고 책을 중심으로 약간 북클럽을 진행하고, 그게 제 역할.
아, 그러시군요.
아, 근데 저자 발굴 많이 합니다. 제가 <laughs> 엄청 구박 많이 해요. 응? 응? 최근에 이런 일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책을 잘 안 읽잖아. 아니, 그러니까 안 쓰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내가 그래서 맨날 그런 거. 아니, 자기 되게 열심히 했는데 뭐가 잘 안 된대. 그래서 내가, 내가 볼 때 당신은, 응?
음. 음.
당신이 열심히 일한 거를 이게 증거물로 제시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아, 책을 안 써서.
그렇죠. 그래서 내가 아는 모 한의원은, 음, 원래도 잘 했는데 이 사람은 주로 뭐야, 그 코, 귀, 그 다음에 얼굴만 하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이 사람은 이명난청 전문가야.
아.
근데 내가 이제 옛날에 코칭을 좀 했거든요.
네네.
근데 그 사람이 최근에 이제 작년엔가 책을 하나 썼다는 거야.
어.
이명난청 완치법이라는 책을.
어, 예.
그 이후에 매출액이 세 배가 늘고, 그래서 그녀, 그녀를 만나려면 이, 이 년 반을 기다려야 된대.
<laughs> 와. <laughs> 다, 다 들으셨죠?
<laughs> 그래서
책을 내시면 매출 세 배가 오릅니다.
아니, 그 이 년 반을, 그래서 내가, 내가 아는 분이 이, 이명이야, 이명.
어.
그래서 이제 그 책을 했더니 자기 좀 소개시켜달라 해서 내가 할 수 없이 청딱 전화를 넣지. 그랬더니 바로 <laughs> 아니, 그게 사실 글의 힘이잖아요.
아, 좀 앞으로. <laughs> 빨리 치료하게.
아, 내가 똑똑하다는 거 아무리 얘기하면 뭐해.
어, 네. 네.
알아줘야지. 근데 이 책이 나, 내가 볼 땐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
네네. 어, 그래서 책 쓰기를 시작하실 때 많은 분들께서 이 당신이 누구인지 책으로 증명하라 라는 책을 내셨어요.
예, 예. 응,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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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책 안 내신 분이나 그런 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책 왜 써야 되는지 한번, 네.
응. 그렇죠. 저, 저, 아까 이우종, 이우종 사장 책 잠깐만 줘보세요.
네, 이우정 소장님. 네, 책.
응? 아, 정말.
이우정 사장님 책. 네.
이 친구는 제 절친이거든요.
아, 네네.
저랑 같이 대우차에서 근무했었고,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엘지전자, 전장사업부를 만든 친구예요.
어, 네. 어.
지금 엘지전자의 미래 신성장 동력이 전장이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자동차, 전기차의 전문가야.
아.
그러다가 이제 사, 오 년 전에 회사를 그만뒀잖아요.
네네.
근데 얘는 나오면서 어, 자기가 이제 엄청 뭐가 많이 올 줄 알았던 거야.
음.
전문가니까. 근데 생각보다 별로 이렇게.
아, 네.
아, 그럴 수 있잖아.
<laughs> 네.
생각보다 덜 어, 그래서, 그래서 내가 볼 때, 야, 너는 네가, 네가 전기차고, 그 다음에 자동차 전문가인 걸 너, 우리는 알지.
대기업 사장님이셨는데, 네. 전문가이시고. 음.
세상에 모른다.
음.
그래서 이제 막 거의 그냥, 그냥 이렇게 구박하다시피 해서 이 책을 냈더니, 그것도 지금 몇, 몇, 몇몇 회사에서 막 자문 요청이 와서 자기 회사 돈 못 받겠다고 그러더라고.
어, 끌고 가서 목을 억지로. <gasps> 자문 요청 태도 다 들으셨죠? 책을 내시면.
그 다음에 아까 그 우리, 우리 친구 중에 또 그 엘지화학 사장하던 친구 유진영이라는 친구도 연구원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책을 썼는데 그 이후에 너무 뭐가 많이 오는 거야.
네네네. 아, 네, 유진영 박사님. 네. 음.
그래서 현, 현직 때보다 더 바빠.
아,
근데 그게 책의 힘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책이.
근데 대부분 다 대기업 임원 출신은 집에서 놀거든요.
음.
근데 우리 친구들은 책을 쓴 친구들은 노후가 되게 충만해.
음.
아, 돈의 문제가 아니고 삶이 충만하잖아요.
아,
그래서 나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전문성이 있는 사람은 써야 된다고 저는 아주 강추합니다.
네. 그 전문성이 있으신 분들이 혼자 갖고 계시다가 돌아가시는 것보다는 다 이제 세상에 그 노하우들과 지혜와 경험들을 알려주시고 후배들에게 전수해 주신 것도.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그게 가장 큰 몫이라고 생각해요. 아니, 저는 뭐, 뭐 어떤 만난 사람도 아, 뭐 자기 뭐 똑똑해서 사장 가고 뭐 이렇게 하지만, 아니, 당신만 잘 살면 뭐 하냐는 거야, 나는.
음,
당신의 노하우와 겨, 지식과 경험을 후대한테 알려줘야지.
음, 음,
응? 그럼 책을 써서 알려주라. 그럼 당신도 좋고 세상도 좋지 않냐?
음.
응? 근데 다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뭐 이렇게 뭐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안 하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요.
내가 볼 때는 잘 모르는 것 같아.
네. 아.
음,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이 제목만, 그러니까 다 책을 안 읽고 이 제목만 가지고도 자기가 책을 쓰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
음, 음,
그래서 이 책 때문에 책을 썼다 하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중간에 그런 말들을 제가 다른 분들한테 들었어요.
음. 아, 제목을 잘 정했다는 거죠? 맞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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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나는 이 제목을 보고 내가 느껴서 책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음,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증명하라라는 말을 많이 해요.
아,
아니, 잘난 척하고 뭐 이상한 확신에 넘치는 사람 있잖아요.
네네네.
야, 너 말이 맞아? 그럼 증거를 대봐, 증거를.
음, 음. 네네.
응?
어, 증거.
증거가 뭐, 증거가 뭐야?
책.
그러니까 뭐가 됐건 증거를 대보라는 거지. 증명이, 그리고 전 공돌이잖아요.
네네.
우리 공돌이들은 밥 먹고 하는 게 가설을 세우고 가설이 맞는지 실험을 해서 증명을 하잖아요.
음,
그래서 증명이 안 되면 다시 바꾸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사고방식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증명 없이 주장하는 거는 되게 우리 거부감 많이 갖거든요.
그렇죠. 과학자이신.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음.
과학자까지는 아닌 것 같고.
공학 박사님이신.
저는 약간 좀 <laughs> 날린, 날린, <laughs> 날린 박사라고. <laughs>
<laughs> 공학 박사님이신데.
아, 그 얘기 좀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저희가 이게 한근태 교수님 제 출판계에 있으면서 십오 년 동안 뵀는데, 제가 십오 년 전에 뵀을 때보다 매번 더 멋진 분, 더 지혜로운 분으로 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보다 더 멋진 분, 더 멋진 분. 이게 되게 저에게 굉장히 많은 <laughs> 느낌을 주셨는데, 왜냐면요, 제가 나이가 들고 나니까 거울을 보니까 어제가 더 예쁜 거예요.
아, 그만하세요.
그러니까 다음 날들은 더 예뻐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다음 날 더 멋진 사람이 된다는 거는, 아니, 내가 <laughs>
근데 오늘 되게 예쁘네. <laughs> 아니, 그냥 십오 년 동안 말고 오늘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십오 년 동안 화장 안 하다가 오늘 교수님 뵙는다고 해서 한번 했습니다.
맞아, 봐. 아, 화장을 안 했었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거고요.